이번에는 장부 쓰기 화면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쉬운 화면 설명은 장부 사용 방법을 이미지로 나타낸 곳입니다. 자동장부를 처음 이용하시는 고객님께서는 쉬운 화면 설명을 참고하여 따라서 입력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핵심 포인트는 장부 입력 시 주의사항이 정리되어 있습니다. 장부를 작성하기 전 반드시 읽고 숙지해 주시기 바랍니다. 기간 선택바에서는 조회할 달을 선택할 수 있습니다. 조회할 달을 클릭해 주시면은 해당하는 달의 거래 내역이 나오고 있습니다. 일정 기간의 내역을 조회하고 싶으신 경우에는 기간 선택바를 늘리신 후 조회 버튼을 누르면 조회하실 수 있습니다. 장부 쓰기는 크게 수입, 비용, 고정자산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수입은 사업장에서 매출이 발생한 경우 입력하는 곳입니다. 비용은 사업과 관련된 비용이 지출된 경우 입력하는 곳이며, 마지막으로 고정자산은 100만원 이상의 차량, 토지 등 사업에 이용할 목적으로 금액이 큰 자산을 구입한 경우 입력하는 곳입니다. 다음으로는 장부의 추가 기능에 대하여 말씀드리겠습니다. 계산기 버튼은 장부를 작성하며 간단한 계산을 할 수 있습니다. 장부에 입력한 거래를 저장하시거나 출력을 하고 싶으신 경우에는 엑셀 인쇄 버튼을 클릭하여 저장 및 출력이 가능합니다. 보시는 것과 같이 엑셀 인쇄 버튼을 클릭하시면 하단에 다운로드 창이 나오며 저장 및 출력을 할 수 있습니다. 설명 버튼은 각 메뉴에 대한 상세 내역을 적어 놓은 것이며, 장부를 이용하시면서 세부적인 사항을 알고 싶으신 경우에는 설명 버튼을 참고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장부에 입력한 거래들은 보시는 것과 같이 흰색 박스 안에 표시가 되고 있습니다. 거래 입력 방법은 위쪽에 보이시는 항목에 맞추어 입력을 해 주시면 됩니다. 항목에는 날짜, 거래처, 품목, 공급가액, 부가세, 카드 수수료, 마지막으로 고객님께서 매출을 하시거나 매입을 하신 경우 발행하거나 수취한 증빙에 대한 대금 수령 방법 또는 지불 방법을 선택할 수 있습니다. 입력 방법은 각 항목에 빈 칸을 눌러 입력을 해 주시면 되십니다. 거래한 날짜, 매출 또는 매입을 한 거래처, 매출 매입에 해당하는 품목, 매출 매입 내역에 대한 공급가액과 부가세, 마지막으로 대금 수령 방법 또는 지불 방법을 클릭하여 매출, 매입 후 발행하거나 수취한 증빙을 선택해 주시면 됩니다. 증빙의 종류에는 카드, 현금 영수증, 현금, 세금 계산서 또는 계산서, 그리고 그 이외의 증빙인 기타 항목이 있습니다. 이지샵 자동장부를 이용하여 거래를 입력하는 경우에는 증빙에 맞추어 입력을 해 주셔야 하므로 꼭 해당하는 증빙을 선택 후 저장해 주시기 바랍니다. 입력사항이 완료되었으면 하단에 저장하기 버튼을 클릭하여 거래를 저장할 수 있습니다. 입력된 거래들은 대금 수령 방법 또는 거래처별로 조회가 가능합니다. 입력한 거래들은 대금 수령 방법 또는 거래처별로 조회가 가능합니다. 예를 들어 대금 수령 방법에 현금 영수증을 선택한 경우에는 현금 영수증에 해당하는 거래만 나오시는 것을 확인할 수 있으시고, 거래처를 나래비를 선택한 경우 해당 거래처에 대한 거래만 나오는 것을 확인할 수 있으십니다. 만약 입력한 거래를 삭제하고 싶으신 경우에는 삭제할 거래 좌측에 체크박스를 체크해 주시고 하단에 선택 삭제 버튼을 통하여 삭제할 수 있습니다. 또한 비슷한 거래를 여러 개 입력하려는 경우 거래 복사를 통하여 간단하게 입력을 할 수도 있습니다. 복사 방법은 복사할 거래 좌측에 체크박스에 선택을 해주시고 하단에 선택 복사 버튼을 누르시면 하단에 거래가 복사된 것을 확인할 수 있으실 겁니다. 이곳에서 틀린 항목만 선택을 해주시고 하단에 저장하기 버튼을 통하여 거래를 저장할 수 있습니다. 보시는 것과 같이 수정된 내역으로 거래가 하나 더 등록되는 것을 확인할 수 있으십니다.